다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씨, 이미 인스타까지 끝났는데, 인스트럭터까지 끝났는데 얘는 왜 여기서 이 지랄인데. 아 진짜 별의 별게 다 꽂아가지고 씨, 성출까지 개판나네. 아이씨고. 아, 돌아버리겠네. 아네스트 비밀의 방 그걸 보고 일단은 이것들부터 올리자. A 랭크로 올리고 진영은 250. 지속. 이거를 A 랭크까지 올리고 뭐고 하려면 진짜 TP 포인트 무진장 모아야 되겠네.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무기랑 이런 건 안 올려주냐?
카타콤 파편 조각임. 니들이 가짜 예언 퍼뜨린 거잖아. 코트쪽 카타콤의 돌조각?
브린한테 가야 되겠네. 이렇게 젊은 놈이 그 늙은 사람을 지휘를 했다니 미친. 강하긴 하다만. 웃기지 마. 난 네 여친 지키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디서 포장질이야. 더러운 연애질. 자, 가봅시다. 지금 듣고 계신 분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카타콤의 문지기 이번에 하고 또 잠시 쉬었다가 또다시 고블린들을 상대하네요. 고블린인지 도깨비인지.
얘네들이 오거라고 했었나? 그 사막에 있던 애들이 또 오거였는지, 걔네들이 고블린이고, 폐허 성역에 있던 애들이 고블린이고, 고블린이 아니라 트롤이고, 어느 쪽에 트롤이 있다는 얘기고, 오거가 있다는 얘기였죠. 와가지고 문 꽝꽝 닫고 아주 훌륭해. 무기를 바꿔야 되겠어. 빨리 문지기를 잡아야 되는데. 끝도 없이 몰려드는군.
이것이 문지기군. 어서 나와라 문지기. 힘들군. 이 다음에 하이데겠지. 알베잉이랑 파평골렘, 하이데 여기겠지. 실키프하고. 자, 그럼 파괴 화신을 잡으러 갑시다.
이번에 길고도 긴 시즌1을 끝내면 다른 게임을 하는 게 낫겠지. 뭘 하지? 얘 날라댕겼지? 그러고 보니까. 거지같이. 저 날개가 신의 산물이라느라. 어후, 생긴 것도 징그러. 엄청 징그럽게 생겼어, 너. 하늘로 날려서 날려야. 어우, 징그러. 하늘로 날아다니고. 어우, 32. 괜찮게 레벨이 올라가는군. 레벨 32. 자, 돌아가자. 드디어.
이게 무슨 짓이냐? 어째서 너희들이 여기에 있는 거지? 소속을 밝혀라. 누구의 명령을 받고 이곳에 모인 것이냐? 잠깐, 넌 루더렉이로군.
이곳에 병사들을 소집한 것이 너인가? 네가 명령을 내렸나?
시끄럽고
지금 뭐라고?
시끄럽다고 했다. 넌 이제 총사령관이 아니니 그 거만한 입 좀 다무시지.
뭐라?
난 예전부터 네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쓸데없이 생각이 너무 많았거든. 기사에게 있어 호기심이란 쓸모없는 거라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도 말이지. 그 어리석은 호기심이 결국 널 지금의 결과로 이끈 것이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군. 법황청의 명인가? 지금이라면 용서해주겠다. 당장 물러가라. 이 이상의 월권 행위는 봐주지 않을 것이다.
넌 쓸데없이 너무 호기심이 많았어. 그러다 결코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고 만 거다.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냐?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라니. 네가 감히 총사령관인 나의 명령도 없이 멋대로 군사를 소집한 것인가? 당장 철수하도록 해라!
넌 그럴 자격이 없어! 법황청은 너를 이단자라 판단했다. 그런 이유로 카단, 너의 직위는 모두 박탈당했으며 나 루더렉이 그 직위를 대신한다. 그리고 나 루더렉이 내리는 명령은 바로 이것이다. 모두 장전하라!
두인이 여기서 죽어. 아,
두인, 어째서 네가... 두인...
뭐 하고 있나? 빨리 장전해, 빨리!
오로롱 팡팡.
뭐야, 내 놈은 누구냐? 캐리 우마샤쿠 나이샤세크 이타베르 우모 로수고 베가!
목소리는 키로로다. 몬스터 5.
이런 제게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들 하고 있나? 찾아! 찾아오란 말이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태가 앵꼬네. 앵꼬야.